안녕하세요, 장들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저희 엘엠의 독보적인 기술 파티션이 시공된 차량입니다. 저희 엘엠에서는 의전 차량 다음으로 꾸준히 많이 나가는 차량이 바로 이 파티션 차량인데요. 다소 높은 금액대에 책정되어 있지만 그래도 잘 나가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. 그럼 차 안에서 업무 브리핑이나 비즈니스 미팅이 필요하신 분들, 또는 차 안에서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보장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에 특히 더 주목해주세요. 차량 외관을 먼저 보시면 이십오 년형이고요. 가솔린 시그니처 트림의 블랙 색상 엘엠 카니발 하이 리무진인데요. 이 열문을 이렇게 열면 사 인 오토 스텝이 펼쳐지는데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발을 디딜 수 있고요. 카니발 차량이 차체가 좀 높기 때문에 승하차 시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디자인까지 세련된 오토 스텝입니다. 실내는 바닐라 화이트로 환하게 full trimming이 되어 있고요. 바로 보이는 이 브이아이피 full 파티션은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입체감 있게 선이 예쁘면서도 통로 확보에 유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 파티션으로 인해 일 열과 공간이 분리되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고요. 여러 가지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파티션 중앙에 매립되어 있는 삼십이 인치 스마트 모니터는 주행 중에도 모니터를 보면서 화상회의나 업무를 보실 수 있고요. 휴식 시에는 다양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넷플릭스, 티빙 등 다양한 오티티 채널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스마트 모니터 자체 내에 삼성 스마트 앱을 이용해서 오티티 서비스 외에도 다양한 채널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이 모니터는 버튼 하나로 위아래 리프트가 가능한데요. 모니터를 내려서 운전석과 소통하거나 개방감을 얻을 수도 있고요. 소통을 위해서는 별도의 인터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주행 중 업무나 휴식을 취하시려면 당연히 시트도 편해야겠죠. 브이아이피 전동의전 시트 두 석으로 이루어져 있어 넓은 실내 공간부터 legroom까지 갖춰져 완벽한 나만의 공간을 만들었는데요. 다리를 이렇게 쭉 뻗어도 일 열과의 간섭이 전혀 없어서 키가 크신 남성분들도 부담 없이 실내에 넓게 앉아 계실 수 있겠습니다. 장시간 업무에도 편안하게 앉아 업무를 볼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요.
저희 시트는 앉아만 있어도 저절로 무중력 시트를 느끼실 수 있도록 제작되었기 때문에 나에게 맞게 등받이나 언더 서포트를 조절하셔서 업무나 휴식 시에도 더욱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중앙에 센터 콘솔을 세워 매립형 전동 테이블을 탑재했는데요. 불편하게 테이블을 꺼내서 접었다 폈다 할 필요 없이 버튼 한 번으로 자동으로 펼쳐졌다 접혀지기 때문에 앉은 자리에서 그냥 버튼만 누르시면 업무 보실 때 필기하거나 노트북을 올려놓으실 수도 있고요. 간식을 먹거나 책을 볼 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내구성도 탄탄하게 설계되었거든요. 정말 고급화에 딱 맞는 전동 테이블인 것 같습니다. 조명은 아르메스 타입의 센터 무드등과 사이드 무드등으로 조절하시면 되고요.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갤럭시 스타라이트를 추가로 설치해서 실내 분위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. 트렁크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골프 모임이나 라운딩 가실 때 부담 없이 골프백 네 개도 거뜬히 보스턴백까지 넉넉히 실으실 수 있고요. 트렁크 공간이 넓어서 따로 수납함은 만들지 않고 사열의 sinking 시트를 살려서 좀 더 많은 인원의 탑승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. 차량 실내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 비즈니스 미팅에 최적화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? 이 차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 일억 천만 원입니다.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이동 중에도 효율적이고 품격 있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차량 다들 원하시잖아요. 저희 엘엠에서는 일 대일 맞춤 오더로 고객님의 니즈를 최대한 실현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파주 엘엠 전시장 방문하셔서 전시된 차량도 보시고요. 상담 받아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